도개비하고 있어. 노다지 찔러 사고, 어? 그 재료 다 우째 받을래.
전쟁 같은 하루를 살고 있다는 한 여자.
밤낮 주야로 막 쉬도 때도 없이 막 부엌에서도 그러고 이자서도 그러고 저저기 창문 너머 보면 저자서도 따라다니면서 해꾸질 한다니까.
어디에서요?
밑에 집에 사는 집에서 밑에 사는 집에서.
그녀를 이토록 분노케 한 건 바로 아래층의 이웃이랍니다.
문 열어봐라.
아, 왜?
바닥 쑤시고 어쩌면 쑤시나.
아, 왜? 아, 내가 뭐 했는데?
또 내 거짓말 치세라. 어?
마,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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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가, 이제는, 여자, 그만하라.
내가 얼마나 아프게 찔리는 거야?
근데 있다 하면은 내가 인정하겠어요. 그 벽이 이만 두껍고 침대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뚫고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여자의 고통을 증명이라도 하듯 몸에 남겨진 선명한 상처.
전기 갖고 무슨 찌르는 거야. 미치고 막 환장하겠습니다. 막 진짜 딱 돌아버리겠습니다. 진짜로. 안 느끼본 사람 몰라요. 그 고통을. 안 느끼본 사람은.
전기로 그녀를 공격한다는 것. 위층 여자와 아래층 남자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공포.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하루하루 두려움 속에 살고 있다는 여자. 모든 건 이곳으로 이사 오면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히 들어오세요.
조용히요?
눈치채.
눈치챈다고요? 일단 들어가시죠. 응.
그런데 그저 평범해 보이는 집안.
왜 조용히 들어오라고 하신 거예요?
자기가 자꾸 해꾸질을 하길래 이제 다른 사람 오면 지 때문에 오는 줄 알고 눈치채기 때문에 조용히 들어오라.
누군가 그녀를 괴롭히고 있다는 건데요. 지난 육 개월간 믿기 어려운 일들을 겪어왔다는 그녀.
한참을 밖을 살피는가 싶더니 갑자기 움직임이 다급해집니다.
저 제보 온다, 제보. 나중에 저 또 쑤신단 말이야. 준비하고 있어야지. 또 쑤셔.
불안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급기야
찌른다, 찌른다.
한순간도 긴장을 놓지 못하는 여자. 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요?
뭐가 느껴져요?
그치? 이 지그방 요정에 침대 있거든, 요정에. 어떤 데는 예, 해꾸지라면 예, 느낌이 와요. 어, 침대에 저리 누우면요, 위에 올라가다 턱 받치는 소리 나면 내가 발로 가다가 이래 하거든요. 그러면 안 해요.
아래층에 살고 있다는 무서운 이웃 때문에 여자는 집안에서도 신발을 벗지 못합니다. 털신도 모자라 아내는 직접 만든 밑창까지 덧대놨는데요.
그래 찌를 때는 전기 이래 때문에 막 찌릿하잖아요. 그래 하면서도 따끔따끔해요.
이 모든 게 전기 공격 때문이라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 온몸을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고 있다는데요.
그리고 찌를 때는 예, 독이 있는가 예, 건드려봐 죽겠어요. 모기한테 물린 게 아닙니다, 이거. 그래 이거 비죽기네 도라이라 하는 기라 내를 보고 내가 어째서 도라이고.
그녀가 가장 두려운 것은 이토록 선명한 상처를 남겨도 그 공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전기의 공격을 어떻게 증명해야 할지 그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참다 못해 경찰을 부르기도 수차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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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피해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신지.
막, 이, 이쪽에 설거지를 하면 예, 설거지를 하면 막 먹어갖고 뭐 이래 따끔따끔하면서 예, 막 송곳 갖고 뭐 이래 찌르는 기라 예.
예.
이게 모기한테 물린 게 아니고 어제 저녁에는 이 자식 저것도 인간이라고 개보다 못한 인간이라 저기. 어? 이래갖고 내려친다 이거. 예. 주로 이쪽에 많이 앉아 있거든요. 예. 그래 이쪽에 많이 아니 이쪽에 많이 앉아 있으면 이쪽에 앉아 있어도 막 허벅지 찌르고 이 여, 여 등거리 찌르고 나는 내대로 머리를 써갖고 그 이것도 깔고 통증이 좀 완화될까 싶어서 이것도 깔고 어, 이것도 깔고 이래 만들었습니다.
전기 공격을 피하기 위해 몇 겹을 더 쌓아 올렸다는 소파.
내가 이래가 오래갖고 이래 올라가고 누구 잔다 아닙니까? 네. 누구 자면 이거를 갖다가 이 안쪽으로 이제 안쪽으로 이래갖고 내려친다 아닙니까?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소용이 없답니다. 날이 갈수록 집도 그녀의 마음도 상처만 더욱 깊어가는데요. 하지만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
따로 뭐 흉기를 보지는 못하셨죠?
예.
제부를, 아니, 뭐야, 바늘 이런 거는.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우리가 그 밑에 제보를 드린 대로 만나보고, 만나보고 이런 상황을 갖다 말씀드리고, 일단 좋은 해결책이 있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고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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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보이지 않는 공포에 맞서 얼마나 더 버텨야 하는 걸까? 불쑥 눈물을 쏟는 여자.
너무 당황, 자꾸 당하고 살고 억울하니까. 그래, 아무도 안 알아주고 이러니까 우리 신랑이라도 있으면 내 마음을 알아주는데 내가 죄인데 뭐 해꾸지를 한 것도 없고 왜 내가 자꾸 이래 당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고.
먼저 세상을 뜬 남편이 곁에 있었더라면 이런 일을 당하고만 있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건 정말 아래층에서 쏘아올린 전기 공격 때문인 걸까요?
계세요.
아래층 이웃을 만나봐야겠습니다.
또 오셨는데.
저희 엠비엔 현장연구 특종부산에서 왔거든요.
예. 그 자기가 또, 또 침, 그 침대에다 누워 있지, 방에 아무리 한들 자기가 그냥, 그냥 뭐 바늘하고 통하고 찔린다고 하잖아요, 그죠? 네. 여자는 상식적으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자기가 이게 느낀다는 거지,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 전기 공격을 당하고 있다는 위층 여자와 이를 부인하는 아래층 남자. 대체 그 진실은 뭘까요?
밑에서 자꾸 뭐라고 퉁퉁 이러면 울려 주신다 그렇게 누가 가서 딱 한번 제끼보면 알 낀데. 우리 보기에는 그 집 남자는 목소리 얌전해요. 아, 딸아 둘이 키우고 음. 직장 가고 얌전하고 그래.
누구도 본 적 없고 알 수도 없다는 의문의 전기 공격. 사람들은 그 실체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니 집어던져 나는 못 집어던지잖아. 문 열어봐라.
아, 왜?
바닥 수치가
아, 왜?
아, 내가 뭐 했는데?
또 어디 거짓말 치시나? 어? 네, 네 수치가 피해 죽었다. 이봐라, 이거 뭐 때문에 쑤시노? 어? 뭐 때문에 쑤시노? 뭐 갖고 쑤시노? 어?
아니, 벽을 어떻게 내가 뚫는데, 내가.
침대에 누워 자는 데가 어디고? 침대에 누워 자는 데가 어디고? 아직도
아, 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여자가, 이 침대는. 여자, 그만하라.
내가 얼마나 아프게 찔리는 줄 알아? 와 자꾸 찌르노? 어? 뭐 때문에 찌르노? 내가 니한테 뭘 잘못했노? 내가 뭐, 내가 무엇이 잘못했다고 그리 찔러 사고 해꾸질 하노 말이야. 이 허벅지 한번 봐봐라. 얼마나 아픈가? 있는데 찌르면 안 아프겠나? 어?
큰 게 있다 하면은 내가 인정하겠어요. 그 벽이 이만큼 두껍고 침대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뚫고 말이 안 되잖아요.
실제로 남자의 집 천장엔 별다른 흔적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여자는 여전히 믿지 못합니다.
아직 이렇게 올라왔어요.
머리 똑바로 살아라. 밤에 잠 안 자고 X병을 하고 새벽에 흔들어 제치고 내가 꼭 받으면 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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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얼마나 아프게 찔리는 줄 알아? 어? 얼마나 아프게 찔리는 줄 알아? 어?
진짜 아니, 아니, 아직 이렇게 올라왔어요.
빨리 가만 앉아서 텔레비 뭐 쉐를 쑤시 사고, 어? 밑공룡 쑤시고, 어? 저것도 인간이라고 개보다 못한 인간이라 저기.
나오나?
어? 니 올라가라 소리 하나도 올라간다.
너 잘하네. 하는 거. 네?
대체 왜 이런 소란이 생기는 건지 그는 뭔가를 알고 있진 않을까요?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새벽에 막 자다가 뭐 역시 일어나니 하니까. 근데 요즘은 하시는 눈 뚝 떠집니다. 왜? 하시는 경찰, 경찰 꼭 찾아오거든. 한 네 번 정도 와기 때문에 이제는 막 사실은 눈 딱 떠져요. 눈 딱 떠 있어. 조카들한테 몇 번 이야기했지만 보기가 싫어요, 얼굴 갖다. 이만이면 뭐 십 원짜리 오십 원짜리 써서 막 수업 보는데 뭘 보겠어요.
여기에 어머니랑 관계가 그러면
큰 처형이네.
그러니까 윗집 여자는 처형, 아랫집 남자는 제부였던 것.
가족이라 그러지 사이 좋고 나쁘고 떠나가지고 그 개비 지나도 잘 지내지요. 우리 집 앞집에 삼 층에 살았거든요. 저희 삼 층에 살았어요.
위로 올라와서 이사 오신 게 한 얼마나 된 거예요?
일 년 반, 이 년 반, 그 정도 되겠네.
이 년 전 여자가 이사를 오면서 한 빌라에 살게 된 이들. 처음부터 사이가 나빴던 건 아니라는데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어긋나 버린 것일까요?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도 예, 내가 들어와서 살았어요. 우리 동생 스트레스 받아가 죽었어요. 암이 다 퍼졌다 하더라.
둘 사이가 틀어진 건 지난해 가을 막내 여동생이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그 후부터 아래층에 살고 있는 제부의 이상한 행동이 시작됐다는 건데요. 왜 굳이 제부가 처형을 향한 전기 공격을 한다는 걸까요? 그녀도 도무지 이유를 알 수가 없답니다.
밑에서 자꾸 해코지를 하는 바람에 이런 거 뿌리면 낫다고 옛날부터 전해온 그 길에서 약간 마음이 안정이 되더라고, 요래 하니까.
대체 언제쯤 이 고통을 끝낼 수 있을까요? 그녀가 바라는 건 단 한 가지. 제부가 자신을 향한 공격을 멈추는 것뿐입니다. 그때 집 안으로 들어서는 한 남자. 그녀의 아들인데요.
뭘 쑤신다는 거고 대체? 이해할 수 없다, 엄마.
아, 쑤시는 그럼 쑤신다, 가이. 말하지 마라, 니는.
한 집안에 살고 있는 아들. 하지만 그조차 어머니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그럴수록 더욱 혼자가 돼가는 여자.
저도 똑같이 바닥에 자잖아요. 그러면 밑에서 얼마나 세게 이렇게 통증이 느끼려면 엄청나게 세게 이렇게 찔러야 되고 뭐 엄청 해를 가해야 될 건데 저는 그런 거를 전혀 못 받았거든요. 어머니 혼자서 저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전기 공격을 받은 적이 없다는 아들. 실체를 알 수 없는 두려움 앞에 어머니와 아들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